와, 지금 구독 누르면 1000명 전 best of best 구독자라고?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이거만 보고도 알아차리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천공대전. 원래 국룰은 두 명이서 나란히 앉아가지고 이 ASDF 요쪽이랑 이 숫자 패드 쪽 이렇게 앉아가지고 1대1 뜨는 건데, 저는 방구석에서 혼자 게임하기 때문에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uman과 CPU Easy, CPU Normal, Hard. 이건 뭐죠? Elite? 이게 제일 그거네요. 저는 일단 원래 이런 거는 국룰 숫자 패드로 해줘야 됩니다. 제가 이 플레이어 2로 가고 여기다가 아직 좀 익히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normal 정도? 뭔 normal이야, hard로 가는 거지. map을 어디로 할지 추천 좀 받을게요. map은 좀 옛날에 했을 때는 일단 처음에는 treetop이 국룰이긴 했어. 자, 이 숫자 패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1, 2, 3, 4, 5, 6. Yes sir. Start game. 오케이. 일단 좀 익혀야 되기 때문에 좀 천천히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이게 국룰이야. 원래 이런 거 쓰면서 나만 쳐맞아. 잠깐만. 와봐, 와봐. 오른쪽 위에 체력이 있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왜 나만 맞아? 잠깐만요. 이리 와봐, 씨. 잠깐만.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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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불기 자가배리어 한번 쓰겠. 나 죽었어? <laughs> 아니, hard mode 너무 잘하는데. 잠깐만요. normal로 갈게요. 차근차근히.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돼. 일단 뭐가 무슨 스킬인지 좀 익힐 필요가 있겠죠? 1번이 고드름. 아, 좀 나와봐. 싸가지 없는 놈이. 2번이 에너지파, 3번이 이거. 원래 이거 쭉 쓰면서 내려가는 게 국룰이거든. 아, 얘 너무 잘해. 아니, 이 normal 맞아요? 하, 피 똑같죠? 들어와봐. 나 지금 몇 년 만에 하는데 너는 현역이잖아, 이 자식아. 에너지파, 에너지파, 에네르기파, 빡! 빡! 하, easy. 에네르기파. 이거 원래 멀리서 에네르기파 쓰는 게 국룰이야, 옛날에도. 잠깐만. 하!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바로 그냥 농구 드리블. 아, 잠깐만요. 따! 와봐. 고드름! 따! 고드름! 아! 고드름! 따! 아, 뭐야. 아, 이거 이상해. 잠깐만. 시리로 한번 바꿀게요. 저도 애플 핸드폰을 쓰기 때문에. 스킨은 똑같나? 얘 dark하지 않나? 약간 그렇지, 느낌 알지? 그래, 나 얘가 주키였어, 여러분.
이해 좀 해주시면서. 에너지 빡. 그래, 이거야. 나 얘 쓰는 놈이었어. 난 이놈밖에 안 썼다고. 딱! 하, easy. 와봐. 태클. 축구랑 농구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센스가 중요하다는 거. 내려와, 이 자식아. 내려와. 내려와. 어퍼컷. 바로 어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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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에너지볼. 어퍼컷. <laughs> Easy. 내려와. 어퍼컷. 어퍼컷. 에너지볼. 떨어지면서 밑으로 에너지볼. 태클 갈겨주면서 어퍼컷. <laughs> Fucking easy. 쉽잖아. 이거 주캐 드니까 바로 이기는 거 봐. 아, 근데 노멀 정도는 이제 쉽게 이길 것 같으니까 맵을 바꿔서 hard mode로 한번 가볼게요. 낙댐은 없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이건 여기서 멀리서 에너지볼만 써줘도 이놈이 좋아 죽는다는 말씀드리면서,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 피해? 에너지볼 어퍼컷? 뭐야? 어퍼컷? 내려올 때 어퍼컷? 아, 뭐야? 얘 타이밍 보소? 에너지볼? 태클까지 피해주면서 키 차이 왜 이러죠? 잠깐만요. 버그인가요 이거? 어퍼컷, 어퍼컷, 에너지볼. 바로 튀어주면서 여기서 태클 갈겨주면서 moving 한번 해주고 에너지볼, 어퍼컷, 어퍼컷, 아, 어퍼컷, 아! <laughs> 아, 근데 이길만한 가능성을 봤다는 게 지금 중요한 사실이지 않을까. 아, 근데 이 맵 좀 구리다, 인정? 그래, 이 city가 중요한 맵이거든요. 이 city가 진짜 실력을 가릴 수 있는. 태클 2단 태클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에너지볼 내려오면서 맞고 어퍼컷, 어퍼컷. 와, moving 봐 진짜. 에너지볼 이 자식. 에너지볼 떨어져. 이걸 타고 올라올라 해? 어퍼컷, 어퍼컷, 에너지볼 태클 바로 그냥 쑤셔 들어가면서 에너지볼 까비 에너지볼 barrier. Barrier 쓰면 쟤가 맞나? 어퍼컷, 어퍼컷. 싸가지 없는 놈아. 너도 맞아. 어퍼컷. 아! 따! 태클, 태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Barrier 이거지. 아! HP 나만 125 정도로 해볼까? 좀 핸디캡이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INF는 뭐지? 설마 막 infinite 약간 무한대 체력 이런 건가? 아니야, 또 자존심 상하는데 체력 늘리면 구독자님들의 얼마나 수많은 원성이 떨어지겠는가. 어퍼컷, barrier, 어퍼컷. 아, 연계 까비. 벽을 타줍니다. 가서 어퍼컷, 어퍼컷 한 번 더. 와봐, 와봐, 이 싸가지. 아, 진짜 이거 너무 세. 잠깐만요. 사람이 이길 수 있나요? 근데 저 친구도 지금 자기가 hard mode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할 거야. 내가 여기서 에너지볼 소환하고 가면 어떡할 건데. 어퍼컷! 어퍼컷! 이거지. 이게 타이밍이야. 에너지볼, 에너지볼, 어퍼컷! 아, nice! 체력 차이 지리죠?
와봐, 와봐. 어퍼컷 이 자식아. 에너지볼. 에너지볼 이 자식아. 어퍼컷! 제발! 오, 오케이! <laughs> 쉬웠어요. 긴장을 하나도 안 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저 친구 입장에서도 오만했을 거야. 저는 제가 잘했다라기보다는 결국 이 게임이란 거 자체는 오만하면 안 되거든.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겸손하게 나는 여러 스킬 안 쓰잖아. 엘리트 모드로 갑니다. 스노우 맵. 이게 또 진또긴 하죠. 갑니다. 들어와. 야, 잠깐, 얘는 좀 이상하잖아. <laughs> 아, 뭐야? 아, 잠깐만요. <laughs> 아, 내가 스킬이 안 써져. 잠시만, 일단 탈출 좀 아, 이거 버그 아니야? 내 생각에 운영자님이 난이도 조정을 좀 이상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 맵을 좀 바꾸겠습니다. Pitfall. You know what I'm saying? 나 확실히 이런 떨어지는 맵에서 좀 디테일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아, 뭐 어떡하라는 거야 저렇게 발광을 해버리면. 아, 잠깐만요. 진짜 적당히 좀 합시다. 아씨, 맞짱 한번 떠? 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체력 150%로 늘릴게요. 뭐라 하셔도 소용없습니다. 이기고 싶거든요. 아, 체력 150% 상태에서 이겨도 어차피 50%나 남기면 되잖아, 이겼을 때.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진짜 어떻게 이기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200으로 갈게요. 시리 대 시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번쩍번쩍거리는 시리고요. 아, 적당히 좀 해봐 이 친구야. 아, 뭐 어쩌라는 거야. 아, 잠깐만요. 아, 피 분명 200%였는데 왜 갑자기 피가 똑같아졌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퍼컷? 어퍼컷? 나 어퍼컷으로 승부해. 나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저 친구는 근데 그냥 그거만 계속 쓰는 것 같아. 그 돌진하는 거. 돌진하는 거의 쥐약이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절대 아니고요. 나도 돌진하는 것만 써. 어퍼컷? 어퍼컷? 어퍼컷도 위로 돌진하는 거죠. 피지컬이 점점 살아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에너지볼 한번 써주고 예샷 에너지볼 썰려 했지만 전혀 아니었고, 예샷 에너지볼 써주고 배리어 한번 써주면서 에너지볼 한번 써주고 한번 찔러주면서 바로 어퍼컷 써주면서 에너지볼 한번 더 써주려 했지만 안 됐으면서 에너지볼 한번 써줄 때 타이밍이 왔지만 바로 써주면서 배리어 한 번으로 캔슬해주고 나도 찔러, 나도 찔러, 나도 찔러. 배리어 에너지볼 어퍼, 배리어 에너지볼 어퍼컷 까비. 존버는 승리한다. 그렇지. 못 오지, 못 오지. 와봐 이 자식아, 와봐, 와봐. 아, 왜 잘하다가. 근데 이렇게 이기면 또 자존심이 상하니까 100은 좀 오반 것 같아. 100은 절대 못 이길 것 같고 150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그만 와. 죄송합니다. 나대지 않고 200%로 가겠습니다.
싸가지 없게 하네? 아, 내려가고 있잖아, 친구야. 같이 맞아. 와, 방 앞에서 기다리는 거 본 사람? 태클, 씨, 나 태클해. 태클로 뜨자. 방금 태클 데미지 보임? 태클 데미지 좋은데? 왜 나만 맞아? 아니, 왜 나만 맞아? 같이 태클하는데. 너무 서운해. 아니, 같이 태클하는데 나만 맞는다니까 너무 서운하네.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배려 깨졌어. 아, 덤벼, 씨. 나 이제 안 뺍니다. 저 이제 소극적으로 안 할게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 자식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잠깐만. 아, 뭐야. 아, 갑자기 <laughs> 튀어올라와. 이거를 미리 깔아놓는 게 이런 디테일이 중요한 것 같아, 확실히. 얘가 미리 깔아놓는 거엔 그래도 반응을 좀 못하는 것 같거든요. 아, 좀 나와봐, 좀. 싸가지 보소? 일로와, 씨. 아까처럼 맞아, 그냥. <laughs> 아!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 왜냐? 내가 이길 때까지 할 거니까, 이 자식아. 들어와. 너랑 그렇게 난투 나랑 벌이면 너가 이득 볼 게 전혀 없다는 거? 난 너보다 피가 2배가 많아요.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물 한잔 하겠습니다. 아우, <laughs> 쏘청량. 시작이 풀이 우거진 곳이었다면 마지막은 이 눈이 우거진 곳으로. 한 4대 맞으면 정신 차리니까 바로? 너 정신 못 차려? 정신 안 차려? 너 끝나? 너 끝나? 끝나? 와, 레전드. 보셨나요? 이런 디테일을 파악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 바로 태클! 어떻게 된 거야? 드로우 게임? <laughs> 아, 자, 제대로 갈게요. 아, 나 진짜 지금까지 집중을 너무 안 했다? 여러분, 티났나요? 아, 이런 거 티내면 안 되는데, 또. 어? 천공대전 이렇게 떨어지면서 싸우는 낭만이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아몰은 직다? 아몰은 직다! 아! <laughs> 아, 왜 계속 비겨? 이거 이길 것 같으면 운영진에서 방풀해가지고 비기게 만드는 것 같은데? 해보자, 이 자식아. 해봐. 누구의 태클이 더 날카로운지, 누구의 태클이 더 상대의 십자인대를 끊어버릴 수 있는지. 제발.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안 되겠지. 나이스! <laughs> 상당히 추한 승리였지만 승리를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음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게다가 난 두 번이나 이겼어. 생각해보니까. 물론 둘 다 떳떳한 승리라고 기억되진 않지만 원래 이 세상은 1등만 기억하는 세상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승리를 위해서 인피니티로 바꿀 생각까지 했지만 차마 거기까지는 할 수 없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